근데 마음에 하나 걸리는 게 있어요.
예.
제가 연습 때 장난을 한번 쳤다가 우리 진혁 배우님이 제가 이제 연습하는 거 보고 있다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까 해서 진혁아, 걷는 게 아직 조금 덜 홍수찬 같아 라고 한 게,
아. 예.
걷는 게 포인트는 아니었고 특히 돌 때 돌 때 힙하다.
걸으면서 돌 때 걷는 게 너무 힙하다.
<laughs> 그런가?
아.
런돌로 가야 되는데 힙한 게 대체 뭘까?
<laughs> 후배 입장에서 진짜 진짜 머리 아팠겠다.
엄청 신경 쓰였을 거예요.
맞아요.
예.
후배 입장에서 이전에 사실 누구한테는 그렇게 보인다는 얘기잖아요.
예. 예.
그래가지고
심지어 경종을 계속 했었고 홍수찬을 했던 배우야.
음. 최악이야.
<laughs> 거기까지 딱 얘기하시고 훌쩍 떠나셨어요.
<laughs> 제가 왜 그런 얘기를 했냐면요, 이런 류의 얘기를 거의 안 해요.
너무해.
이제 이제 안 하는 시대가 돼버렸는데 진혁이한테는 해주고 싶었어요.
예. 예.
제가 옳은 게 아닐 수도 있지만 몇 마디 도와주면 얘는 더 잘하겠네.
근데 너무 감사했죠.
어.
받아들이시는 분이 신경 썼고 고민했고 그래서 홍수찬처럼 더 뒤돌 수 있으면 공연 보시는 분들한테 훨씬 더 좋은 거니까.
음. 아우 뭐. 아유.
예.